아니, 어제부터.
어제부터?
예.
아.
양이 없어가지고.
연우 데리러 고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할머니 사랑해.
응. 자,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요?
어, 그 사마귀 보고 이랬는데.
응. 어, 사마귀 봤다고?
어, 사마귀가 어린이집에 놀러 왔어.
아, 진짜?
어, 선생님이, 선생님이 잡아줘.
사마귀가 어린... 엄마 저기 있는데? 안녕?
안녕. 연우야. 요미요미 이모. 뒤에 트렁크 한번 열어봐도 돼?
응.
카메라 해야 돼.
퇴근 잘 하셨나요?
아우, 네. 신발이 오늘 이거 신고 왔네.
아이,
<laughs>
출발.
갈 길이 멀어 휴게소를 잠깐 들렸습니다.
그냥 딸기 먹을 거야?
네.
응.
<laughs>
몰라.
네, 햇님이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어, 햇님도 집에 갈 시간이야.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집에 가려고 저렇게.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너무 이쁘다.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태안시장 도착. 네, 귀여워. 안녕.
이거는 안
소라도 있고 가리비도 있고 꽃게도 있고. 어디로 갈까요? 어디 뭐 먹고 가러 가고 싶어요, 연우?
생선.
생선? 생선구이 먹으러 갈까? 가보자 그럼.
이게 물에 일 인이라 그러면 생, 생선구이 정식 이 인.
우와.
톡톡톡톡. 맛있겠다, 연우야. 고맙습니다. 연우 좋겠다.
누나 우리 짠 한번 하자. 성공적인 여행을 위하여.
어, 맛있어, 새우? 다리 엄청 예쁘다. 색깔이 변하네. 바람이 많이 부는구만. 초점이 잘 안 맞아.
연우야,
난 안 맞아.
어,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야. 다섯 시에 일어나서 산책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연우 일어났다고 해서. 연우!
안녕하세요.
잘 잤어요? 아, 이뻐라. 아, 아줌마, 아줌마 일어나셨으면서 왜 아는 척도 안 해요? 자, 여기는 바로 바닷가, 바닷가 옆에서 쓰레기랑 함께 잤어요.
아침 먹으러 다른 곳으로 잠시 이동해서 왔습니다.
이거요.
아침은 요걸 먹을 거예요. 구독자분이 보내주셨어요. 맛있게 먹으라고, 연우.
됐네.
엄마 거랑 나랑 똑같네.
음,
뭐야?
얘 이름이야.
이거 이름.
아니? 밤에 막 파도 소리가 엄청 났지. 백색소음이 필요가 없었지, 연우야.
음.
음, 괜찮아. 음, 맛있다, 그지?
여기 아까 갔던데.
아니, 어제부터.
어제부터?
예, 양이 없어가지고.
아.
얘 살았네.
떨어졌나?
얘는 여기 떨어진 것 같아요.
어.
아닌 것 같은데 원래 <laughs> 이동하는.
떨어졌네. 그러니까 이왕 먹는 거 사는 걸로 먹어.
엄마 진짜로 내려놔. 나도 진짜로.
우럭이요?
그럼 이거 저희가 손질을 어떻게 뭐 해야 해?
크게 할 건 없고 그냥 민물로 한번 닦아서 반 잘라서.
네. 잠깐만.
삼십 두 개도 되냐?
음, 많이 주시네. 다 먹을 수. 아까 꽃게 사고 장삼포해수욕장으로 장으로 이동 중입니다. 길 진짜 예쁘다. 옆에 코스모스랑 우와, 논, 논view.
나요? 연우 왜 울었어?
별일 많았어. 얼렁 앉아. 그리고 모래가 너무 많이 날려.
어. 왜, 왜, 연우 뭐? 연우 왜 뭐 하고 싶었어? 아빠 해줄게.
아빠 오니까 서름이 폭발했어?
일로와. 왜, 왜, 왜 엄마 뭐라고 했는데?
와, 맛있겠다.
왔습니다.
연우야.
배달 왔습니다. 연우 해줄게.
고생하셨네요.
이야. 짠. 우리의 행복한 여행을 위하여 연우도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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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저기가 저쪽에 보이는 데가 뭐야, 개수대랑 화장실이고, 이쪽에 우리 사이트랑 오늘 너무 멀리 왔어요. 쉴 땐 힘들었는데 다 그렇잖아요. 캠핑 쉬고 나서 보니까 너무 좋아. 너무너무. 갯벌 체험 연 연우 연미 대잡으러 가봅시다. 울퉁불퉁이 아빠랑 손잡고 갈까? 응.
다른 아저씨.
그리운 푸른 언덕에.
엄마 팬티 있어 없어?
없어.
어, 있어.
날씨 비까지 와요. 최악이에요, 날씨. 바람 엄청 불고.
음, 지금 연우 자고 있어서 짬낚 가고 있는데 뭐가 잡혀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메탈하고 애기 한번 던져보고 조금만 갔다가 저 방파제 위에서 낚시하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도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뭐하냐 거기서. 잡았어. 들어가. 짠!
익었어?
짠! 나 익은 거 같은데? 그냥. 내가 또 사줄게.
오늘 주스 먹고 싶은 얘기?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주스가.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윤우 저기서 자고 있네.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어? 없어졌다. 헐! 없어졌어. 화면에 다 안 잠기네. 닦으면 되지. 연우야, 그거 흘리면 안 돼.
맛있어요?
아니, 가면 선생님 갈까요?
아, 이런 거야? 아, 왜 꼴래, 그럼?
할아버지 갈까요?
네, 생신 축하드려요.
아,
응.
엄마 볼래?
아, 저기서부터 노래하는 거다.
예, 아, 자자, 일어났습니다. 자, 가볼까요? 어, 뭐예요? 이거 왜 치고 계신가요?
텐트 치자, 우리. 텐트 치고 앉아서. 아,
몰라. 저는 잘 안 나오고.
안 나오지.
진하다.
아휴, 아이고, 아이고.
엄마, 이제 갖고라도 해주지.
음, 맛있다.
왜 이렇게 귀엽냐, 쟤. 부터 먹자고?
먹어야 돼, 지금.
어디 갔지?
하루 종일 먹는구나.
완성! 샤.
나도 데리고 가라잉.